윈노트 해주세요.
자, 공성전 누르고 성이동 누르고. 자, 윈다우드 엔틱은 윈성 천천히 자리 잡을게요. 격수들은 바로바로 붙어주시고 요정들은 붙지 말고 뒤에서 이거 얘네들 정리해주세요.
네.
왕딸이랑 얘네가 품격 애들이 저기로 가야 되네.
다 포기했네. 딴 성은. 거기 일단 그러면 캔성이랑 일선 볼게요.
요정들
일선 볼게요. 일선 왼쪽에 다 같이 땡기세요. 게일 넣고 디버프부터 넣어.
아, 한남자 팅.
자리가 안 나온다. 이거 뒤쪽에 용병들 잠깐 빼달라고 말 좀.
아, 괜찮아. 그럼 하지마. 형, 그냥 해요. 괜찮아요.
그냥 이거 그냥 밀어붙여도 돼.
자, 왼쪽 일선에 극대노 보고 있어.
우성 먹고 캔성 바로 먹어주세요.
우성 먹었어요. 캔성 바로 먹.
쿠왕 민 좀 줘. 쿠왕 빼고 좀
쿠왕 빼고 빠져. 지금부터 집중.
쿠왕 빼고.
넘어갔다. 뚫린 거야 이거. 뚫린 거 들어가.
나 다 깨고 있어.
스타일형 한 남자 다시 파티요. 스타일형.
깨고 있습니다.
각자성 킬게요 일단.
다 깼어요.
안으로 들어와서 아까 정리해놓은 대로 세팅 볼게요.
킬게요.
성문 누르시고 괜찮아요. 자, 요정들 밀착하고 이 용병들 윈성 고고 쳐줘야 돼.
왼쪽 하나 폈어.
네.
아, 여기 쿠왕 서야 되잖아.
아니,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다른 성 봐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인원이 안 나와.
오케이, 오케이. 내가 쓰고 있을게. 그럼 한 남자가.
인원이 애들이 안 나와서 괜찮아요. 구성을 무조건 지킨 다음에요.
지키고 있는 용병들이. 못 뚫어 이거, 못 뚫어 이거. 용병들이
우리가
캔성으로 한번 바꿔줘야 돼요.
그러니까 애들이 캔성
있으니까 일단 상황 좀 보고 내가 판단할게.
저희 전부 다 캔성. 하나.
상황 보고 있어.
남았어요.
자, 윈성 날라오자마자 수호들은 싸울 생각 하지 말고 바로 그것만 쳐줘. 윈성 go, 윈성 go 해줘야 돼. 바꿔주면 좋아. 한 번 더 바꿔주면.
네.
저희는 그러면 원재랑 계속 갈까요?
캔성 오면 돼요.
그럼 저희 캔성 계속 갈게요. 캔성 계속 갈게요.
캔성 용병들이랑 같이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
용병 그럼
오크요새 용병을 캔성으로 보내줘. 오크요새는 한 번 교체돼도 시간이 지금 5분 더 벌은 거라서 괜찮거든? 아니야. 지금 교체가 돼도 우리가 지금 6분이 5분이 시간이 있어. 5분 안에 두 개 다 뚫을 수가 있어. 지금 초용병 가지고.
근데 여기 안 와도 되겠다. 그냥 저기 거기 5성 다리는 움직이지 마시고
좀 원거리들 탭 풀고 징 좀
봐줘요. 라이코스 봐요. 라이코스 왼쪽 일선.
징 안 찍혀요.
소황제 봐, 소황제.
그 스타일맥 마이크 한 번만 켜주시면 안 될까요?
소황제 봐.
쳐들어오면은 바로 얘기 좀 해주시겠어요?
유나 내 뒤 따라 들어와. 유나 들어와. 거기 오케이 오른쪽으로.
지금 5성 왔어요.
6명 5성 가져라 써줘. 6명 5성.
네. 근데 얘네 못 들어오는데 이거 영병구지만 왔는데?
캔성 돌았어요.
들어왔구나.
캔성 군주 들어오면 돼요. 탑 깨는 중.
캔성 뚫었어요 지금.
캔성
군주 캐릭 들어가서 드셔야 돼요.
네, 제가 들어갔었어요 지금.
여기는 정리된 거 같아. 용병들이 다 정리해줬어.
늦게 먹는 게 좋지 않아요, 캔성?
캔성 아니 그냥 교체하면 돼요. 괜찮아요.
지금 교체할까 그러면?
네, 교체되면 교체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천천히 해도 괜찮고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대기할까 그냥?
네, 대기 딱 천천히 해도 돼요. 괜찮아요.
오케이, 대기.
천천히 먹어도 돼요.
천천히 할수록 좋긴 해. 천천히 할수록 좋긴 해.
네.
그럼 사람들 들어오면 먹을게요, 제가.
이제 우리 오성가 이제 그 나온 사람들 오성.
용병 오성 go go. 용병 오성 go go go. 군주 캐릭 찾아야 돼 이거. 군주 캐릭 찾아야 돼. 오성에 있으신 분들.
우리 저는 저 폭동에는 해성 있고.
스윙파다 찍는 중이야. 우리가 팀파다 걷어내줘야겠다.
야, 용병이 다 <laughs> 용병이 쓸어버렸어.
이게 애들이 맨날 민심 민심 그랬는데 민심이 다이아지.
다이아야, 그냥 다이아.
다이아야. 다이아가 민심이다 진짜.
던져주면 그냥 끝나는 거.
망령이
오른쪽 왔다.
애들 오성 왔어요. 오성.
오성. 저희는 대기하고.
우리 요정들 오성 오른쪽 날려줘야 돼.
저희 대기.
오른쪽 날랐어.
윈성 왔다, 윈성.
윈성 go, 윈성 go, 윈성 go.
윈성.
우린 혈기에서 뛰어나가.
저희 파티 수호탑
타임이다. 많이 들어갔다.
가왕 들어갔어요.
저희 파티 수호탑.
가왕 찾아. 가왕만 일단 날려야 돼요. 가왕만.
탑에 가왕인데. 탑에 가왕 있다.
세 파티, 네 파티.
지킨다 이거.
가왕 찍었어요. 저희 파티 지금.
가왕이 찍었다고?
바로 윈성 갈게요. 바로 윈성 go.
아, 이게 사람이 없으니까 경비 자꾸 쉽게 들어온다.
그러니까요.
용병 윈성 왜 보내는?
시간 교체하는 거. 용병 캔성이랑 오성 가야 돼. 왔어.
먹었어요 그냥.
오케이. 다시 라인 서주시고. 라인 비우지 말자.
오성은 빨리 끝까지 지켜야 되겠다.
네.
오성 뚫리고 있어요. 조금씩.
독죠.
전쟁 들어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미치는 거야 이거.
용병들 이제 저기 오면 되거든.
야, 여기 다
우리는 빠지지 마. 우리는 빠지지 마요. 지금 순서가 윈성, 캔성, 오성이야. 아직 40분이니까 시간 충분해요. 윈성만 지금 20분 동안 다 지키면 끝나. 먹고 다 뚫어 이거. 그냥 뚫리거든. 그냥 지금부터 캔성만 계속 교체시키면 돼.
캔성.
네, 캔성 go go go. 캔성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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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주세요. 윈성은 끝까지 지켜. 나 지금 캔성에 있어.
형 캔성은 제가 볼게요. 형 윈성 와요.
그럼 나 그냥 윈성 끝까지 지키고 있을게.
네.
제가 하다가 저 이거 지금 17분 뒤면 공성시간 1시간이니까.
수호탑 지키요. 수호탑 저희는 그냥.
형 그러면 지금 남은 30분에 뜨고 45분에 뜨는 거예요?
30, 45 아니야?
그러니까 용병으로 30이라는 얘기야.
윈성이.
아니야, 그럼 이제 캔성 가서 이제 캔성 또 뺐으면 돼.
네.
우리 요정 파티 빼면 되고.
오성
네, 용병 5성 go go go, 용병 5성 go go go. 계속 교체만 시키면 돼요.
네.
캔성은 지금 우리가 수호탑을 먹고 있다는 얘기지?
저희 대기, 저희 대기.
네, 멜로가 떨어져 있고.
오케이.
요정 한 두세 명만 오성 그 우측 좌측 와가지고 가왕 좀 마이크 되는 분, 우리가 마이크 되는 분만 와가지고 캔성이랑 그 딱 4명만 있으면 되겠네. 캔성 우측 좌측.
애들 다 빠져있네 지금. 다 올벨이다 지금.
네.
민성 go go go.
이제 우리 캐릭터를 저걸로 보면 돼. 또
민성 go go go.
가왕 가운데 있다.
민노태 일선 지금부터 그냥 계속 힐 밀고 민너. 힐 밀고 계속 민너요.
얘도 오성 가겠.
나 이거 지도 좀 보고 있을게. 오케이.
어디에요?
자, 요정 1, 2팟. 요정 1, 2팟. 지금 여기 민송 수호탑으로.
아까
그리고 우리 파티 법사 수호탑으로.
민성 오른쪽 아래 왔어요, 애들.
보고 있어. 몇 명 안 왔는데?
나 파티 주라고.
많이 왔다.
포항.
많이 왔다. 자, 지금 이제 날라오는 캐릭터 찍어야 돼. 일단 군주 캐릭터부터 찍자.
포항 파티 주라고.
집중. 포항 파티 달래. 들어온 캐릭터 반항 라이벌 들어왔다. 반항부터 보자. 난 군주 찾을게. 반항 라이벌 봐줘. 우리가 많이 들어왔네.
네. 반항
군주 캐릭 X자 찾으면 돼.
반항 들어간 것 같은데.
뽀뽀해. 많이 들어왔는데 괜찮아. 우리가 훨씬 많이 들어왔어. 우리 용병이 더 많이 들어왔어.
반항 들어갔나요?
밀면 될 것 같아요.
오성 go go go. 용병 오성 go go go. 충분히 시간 남아있어요.
우리 요정들도 와줘야겠다. 요정들도. 오성 애들 많이 왔다. 가왕 잡아.
지금 아직 시간 있으니까 요정들 가도 돼요. 요정들 갔다가 혈기에서 바로 복귀해줘야 돼요. 애들 보면. 입구 뚫려있는 상태라.
아, 우리 파티 저거 없어가지고.
송윤아 파티, 송윤아 오스트리아 별방 매직이다는 복귀.
가왕 잡았거든?
복귀하세요, 수호탑 여기.
아니면 차라리 형 송윤아랑 형 아니 송윤아랑 빠따 나오는 그 요정들 몇 명만 주면 안 돼요?
요정이 한 명도 없으면 안 돼.
내가 저거 짐 찍어서
엔잔디, 강동아, 송윤아, 부킹의 황제 4명 가세요.
송윤아랑 네. 파탈 해봐, 파탈.
엔잔디, 강동아, 부킹의 황제, 송윤아.
파탈에서 내가 파탈 나와줄게.
근데 오크 요새 다 정리됐는데?
아니 군주만 잡게.
보니까?
따라가서.
네, 지금 10분 남았어요.
남은 시간 10분이라고 뜨죠.
아씨, 잘못 먹었다.
먹었어?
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러면 거기는 20분 남은 거고 우리가 8분밖에 안 남았으니까 8분 끝나면 우리가 다 같이 움직일 수 있으니까.
캔성.
캔성 go go go. 캔성 go go go.
지금 찍었어.
용병 캔성 go go go.
네, 경기 타임.
복귀할 준비해야 돼. 1분 때 복귀하면 돼. 10분, 20분.
문제세요.
오성 go go go.
오성고.
근데 지금 쟤네도 다이아를 건 상태잖아.
근데 쟤네가 일부러 걔네 라스트가 안 먹네.
네,
저걸로 안 먹어요.
라스트는 안 쳐먹네, 끝까지. 한 번도 안 먹네. 아, 한 남자 외창 안 하면 안 될까? 부탁할게.
지금 찍었다. 가왕.
네, 형님 이제 안 할게요.
그만하자.
네.
형 매너, 그 나름 매너 외창이야. 캔성 계속 가져야 돼. 애들 많아요. 많이 들어갔어, 수호탑에.
캔성 다 들어왔어요. 지금 다 들어왔어요.
가왕.
라스트로 만약에 성 찍으면 성 하나 줘도 되지 않아요? 쟤네 4만 다이아 나가게?
그러니까 나도 지금 그 생각 중인데.
안 찍잖아.
라스트로 찍으면은 그냥 서로 멸망전 가는 거거든? 우리가 좀 더 이득이지. 경비 타임 무조건 노릴 거야, 얘네 이번에 윈성 교체 못하면 얘네 끝이거든. 바로 복귀해야 돼, 이따가. 4분 남았어, 4분.
30분 남았어요.
쭉 들어가자.
20분에 뜨는구나. 오케이.
용병 4, 이게 뭐야, 40.
거기 우리 여기 일선이 되는 거 맞죠?
용병 정비병 4분 전.
다리? 우리 윈성으로, 우리 요정들 윈성.
윈성 go go go, 윈성 go go go, 윈성 go go go. 윈성 다와, 윈성 다와.
오성하고 캔성 버리고 민성 다 오세요.
네.
계속 백업, 계속 백업.
영호충 뒤에 어린이 한 칸 앞으로 가주세요.
후왕 윈조야.
계속 백업.
민성.
후왕 백업, 후왕 백업. 후왕 변 없어. 후왕 백업해줘.
일선 계속.
형님 내려왔어요.
후왕 백업. 밀착부터 해야 돼요. 밀착부터.
오성 지키면 끝나는 거고, 오성 끝나고 시간이 20분 지키면 끝나니까 끝나고.
캔성도 지금 우리가 톡을 직전이야. 톡을만 안 하고 있는 거야. 애들 오크유세 갔네. 페이크 넘어가지 마세요. 10초 남았어. 끝까지. 오크유세 간 거 아니에요. 이거 여기로 넘어올 거야. 애들 다 윈성 왔어. 자, 윈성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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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주세요. 자, 우리 이제 밀착하시고, 요정분들 이제 밀착해도 돼요. 수호탑 버리고. 수호탑 이제 들어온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이거 50초 지키면 끝나는 거예요. 자, 용병분들은 이따가 여기 공성 끝나면 오크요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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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주시고, 시간 아직 그래도 여유 있으니까 파이팅 할게요.
캔성 들어간다. 캔성 들어간다. 애들 캔성.
이거 그냥 막아요.
캔성 군주만 잡아.
싸워 그냥.
캔성 우리 서. 들어가지 마, 서. 오성 좌측. 오성 좌측으로 와봐, 우리 패티. 군주만 잡아줄게.
오성 좌측 왔다. 20초.
가왕 왼쪽에 있다. 가왕 찍었어, 지금.
만에 못 뚫쳐.
1분, 1분.
가왕 턴 찍었다.
지금 1분 남았어요.
가왕 죽여.
캔성 go go go.
캔성. 캔성 오른쪽 우측에 거저왕자.
왼쪽 위에
왼쪽 보자. 왼쪽 봐. 캔성 왼쪽.
25초.
입구 막으신 분은 고정 누르세요. 입구 막으신 분은.
승윤아 백업해주고, 승윤 앞에 있는 거 찍어줘.
입구에 붙어있는 캐릭터를 움직이지 마세요. 고정 눌러놔 그냥.
아래쪽 우측에 다시 왔어요.
아, 감사합니다.
오만 가시죠. 용병 고생하셨습니다.
네, 4층
써주고.
4층 중 원투.